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요. 형님들이 여행 오실 때 무조건 지나가는 거리, 레탄돈 일본거리. 반미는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타이방롱이랑 레탄돈 사거리에 이런 반미집이 있습니다. Anh ơi, cho em một ổ bánh mì. 돼지고기 이렇게 동그랑이 구워서 반미에 넣어서 이렇게 장사한 거야. 반미는 야채. 이렇게 그 돼지 껍데기 튀김. đòi hỏi nhiều quá ha. <laughs> Cay nha. 뭔가 소스가 엄청 잔뜩 돌아오네. 아, anh quay cho em coi chút. 오, 맛있어 보인다이. 오케이. 아, 그렇게 또 구워. 오. Anh ơi, bao nhiêu?
30.
3만 동. 잘 먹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이 반미는 드디어 먹을 수 있습니다. 고소이랑 그리고 고기랑 돼지 껍데기, 오이, 소스, 1600원 반미입니다. 이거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음료수 한 잔, 개꿀, 똘떡. 긴 거리에서 이런 감성은 한국은 느끼고 싶어도 느낄 수가 없는 아저씨 손맛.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첫 입이라서 아직도 양념이랑 고기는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 두 번째 입부터는 정확하게 맛있는 한번 표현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고 맛있는데? 고기가 엄청 고소해. 그리고 아까 저는 맵게 달라고 하니까 소스 때문에 엄청 잘 어울림. 약간 매끔하고, 오, 완전 내 스타일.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는데? 고수 못 마신 분은 고수 빼달라고 하면 돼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라서 이 고수는 약간은 향이 약간은 살짝은 올려서 그 맛있게 만들어서 그래서 좋아요. 저는 한 입 양. 떡갈비처럼 생각하면 돼. 아, 그리고 왜 안에 미라는 거 있거든요. 그렇게 얇은 거? 이거 미라고 합니다. 미. 돼지 껍데기 볶아. 쫄깃쫄깃하고 젤리 같아. 여기 아저씨 반미도 맛집이네. 아노이 반미 맛있네. 완전 베트남 스타일.
조금 밤늦게 되면 레탄돈에서 일하는 언니들이 여기 나와서 반미 사 먹거든요. 밤늦게 되면 여기 가서 반미 사면은 이쁜 언니들이 구경할 수 있음. 아저씨한테 물어볼까? Anh ơi, thường là cô anh bán mấy giờ hết?
Là tầm 1 giờ.
À, thường là khách nước ngoài hay là khách Việt Nam anh?
Là cá Việt Nam.
Ừ, 여기 보통은 1시, 12시까지 장사해요. 나이마다 달라. 소세지 다 없으면은 그때는 집에 가요. 베트남 사람도 있고 외국인도 있고 대부분 외국인도 많이 사 먹으래요. 잘 먹었습니다. GS25에서 음료수 한 잔 하고 한국 편의점 GS25. 딸기도 파네. 한국 딸기다. 근데 여기서 딸기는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Em ơi? Apple Pay. 네, 애플 페이 가능해요, 여기. Được chưa? Come on. 여기 GS25에서 여기 앉으면 재밌는 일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앉으잖아요. 언니들이 많이 지나가거든요. 여기 뒤에 그 건목에서 편의점에 가서 물건을 사러 가니까 여기는 막 지나가는 거야. 그리고 호객행위 해가지고 여기는 막 한 거야. Hello em.
안녕하세요.
<laughs> Em bao nhiêu tuổi? 21 tuổi hả? Có bạn trai chưa? Chưa. <laughs> 안녕. <laughs> Bây giờ đi vô làm á hả? À, bye bye em. <laughs> 내가 말했지. 기대 없이 그냥 멍 때리면서 구경한 거야. 멍 때리면서. 여기 띵동 띵동 하는 소리가 듣는 때마다 그 설레하는 마음이 내 마음에도 그렇게 띵땅 설레 설레 살짝 설레 설레 따라따라따라. 그래서는 좀
배달의 민족 주문.
9시까지는 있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9시까지.
Ai biết? Ai biết đâu? Ai biết của tôi đâu? Kìa. Kiếm gì? Kiếm gì? Tôi giống
오.
Anh Hảo, mua giùm em có mì. Ủa lộn lộn lộn, hũ muối Hảo Hảo.
실망하지 않는 GS25. 최고다, 최고. <laughs>
Em ngại lắm, mắc cỡ chị ơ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Đi đâu, đừng đi mà. <laughs> 간다, 간다. 저번에 지나가서 보이는 카페인데 여기 한번 가볼까 하는데 잠깐 메뉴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근데 앉는 자리가 일어나?
Em ơi, order là ở ngoài hay là tại đây ạ? À, mình có menu nào cho chị xem được không ạ? Bạc xíu 6만 동이네. 너무 비싸다. 일단은 나가자. 여기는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아, 여기도 앉아도 되겠네. 근데 이쁜 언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Em tên gì?
Linh Nhi ạ.
린니. Em tên là Sunny.
Sunny.
<laughs> Em tên gì?
Em tên Min.
Em tên Min. <laughs> 자, 신부는 3명은 있고 이제 신랑은 3명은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땡땡 땡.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gabita.
Em bao nhiêu tuổi?
Em 24 tuổi.
24 tuổi. Em bao nhiêu tuổi?
Dạ em 22 ạ.
22살. 저기 저 아까 키가 작은 동생은 24살.
Có anh nào chưa có người yêu không?
Mẫu hình lý tưởng của em là gì?
Chỉ cần đẹp trai là được. Đẹp trai, nhiều tiền.
Nhưng mà không đẹp trai được không?
<laughs>
<laughs> À, có thích trai Hàn Quốc không?
Yes. Rất là thích. Trai Hàn Quốc rất là da trắng này, đẹp trai này, cao này, mũi cao, trời ơi, đẹp.
Ồ.
Tuyệt vời.
<laughs>
Number one.
Em cứ đèn như vậy là được.
Em có bạn trai chưa?
Chưa.
<laughs> 남자친구 없습니다, 이 친구. Sao em không mặc áo cô dâu?
À, em hồi nãy em mặc rồi, tại hồi nãy em quay trong studio rồi.
아,
Giọng mày ngoài di động quá. Điện thoại đâu rồi bà?
이름이 나라래, 나라. 엄청 이뻐.
이름 나라입니다.
나라입니다. <laughs> 바빴네, 바빴음. 닭이랑 쪽, 그래서 닭쪽이라고 함. 오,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맛있어 보인다. 여기 의자랑 책상은 아예 너무 안 맞아요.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한 얼마야? 7만 동이에요, 7만 동. 속이 안 좋아할 때 이거는 먹는 거는 괜찮네. 베트남 죽이랑 한국 죽이랑 좀 많이 달라요. 베트남 죽은 한국 죽처럼 엄청 찐득하게 나온 거 아니라 약간 이렇게 나와. 베트남 죽이 뭐예요? 약간 국물이 좀 있어. 독도보다 그 라즈 약간은 좀 향이 좋은 야채는 넣었어. 향이 좋은 야채 넣었어요.